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요즘에 수익이 잘 나는 그런 차트 패턴들이 있죠. 그래서 요즘에 최근에 많이 급등하는 그런 차트 패턴들을 항상 익혀두시고, 첫 번째 상한가가 나오던지 어떤 흐름이 나왔을 때 이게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2584포인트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21선 올려놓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나서는 아무래도 상승 흐름을 만들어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2550포인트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올라가는 흐름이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뚫어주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위쪽까지 노리러 갈 수도 있는 흐름이겠죠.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미국 증시나 그런 세계적인 증시 흐름과 맞춰서 같이 돌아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오늘 상한가가 이삭 엔지니어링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뭐 요때도 설명드리고 한번 슈팅이 나왔고 또 내려왔지만 결국에는 10,700원에서 8,000원대 이 가격대 사이에서 움직임이 결국 나오다가 슈팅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흐름 자체가 차트가 어떤 패턴을 만들어주는 게 잘 가냐, 우선 신규 상장 종목들 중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한가 보내주거나 21선 올려놓는 것들을 눈여겨보라고 첫 번째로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왔을 때 무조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체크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서는 바로 떨어졌지만은 여기서는 지지를 해주는 이런 차트 움직임을 만들어줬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지가 나왔을 때는 또 더 갈 수도 있는 흐름이고, 이런 자리에서 한번 시도는 해볼 수 있지만은 이탈을 하면 손절 치고 뭐 다시 한번 회복을 하면 또 잡던 그런 식의 기준을 갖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움직임이 요즘에 이제 흐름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옵니다. 올리고 나서 한번 찍고 고점을 찍었고, 여기서 이제 뭐 개미들이 너무 많이 탔던지 뭐 그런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개미들 이렇게 쭉 털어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요. 그래서 뭐 한 3, 4개월 동안 이렇게 털어주고 거래량 거의 없죠, 이 자리에서는. 그러다가 갑자기 21선 올려놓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잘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지금 항상 이렇게 거래량 터진 기준봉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서 그 가격대에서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는지 체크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후에 거기에서 이제 본인만의 그런 타점을 잡아서 대응 전략을 짜고 거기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뭐 지금 자리에서 이제 들어가 계신 분들 상한가 같기 때문에 내일 뭐 갭상승해서 1차 저항대가 15,000원대, 그 다음에 17,000원대 넘어갈 수 있고, 많이 간다면 뭐 20,000원대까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뭐 이런 식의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갈 수 있는 차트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관련 테마가 나쁘지 않죠. 되게 전망도 좋고 앞으로 이제 미래에는 점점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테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뭐 한 가지 테마에 올인하는 것도 뭐 방법이긴 하겠지만은 우리가 심리적으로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시려면은 여러 가지 테마에서 조금 분산적으로 자기만의 차트 흐름이 보여주는 것들을 타점이 왔었을 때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삭엔지니어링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차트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랜시스 이런 것들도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요즘에 밑으로 쭉 빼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로 갈 줄 알았는데 한번 쭉 뺐다가 지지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슈팅 나오는 이런 경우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개미들도 이제 요즘 똑똑해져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유튜브에서 정보도 많이 얻을 수 있고 뭐 이런 상황이긴 한데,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차트 흐름들이 지금 최근의 흐름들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좀 크게 이탈을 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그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기준 잡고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내는 매매를 하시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뭐 우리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개미들이 많이 탑승한 자리는 이런 자리죠. 뭐 이런 자리에서 많이 탑승을 하는데 돌파가 나왔다 해서 뭐 단기성으로 단타성으로 접근하시는 거는 뭐 상관없겠지만은, 우리가 항상 노려야 될 타점은 그래도 최소한 이평선 부근이나 이렇게 종가가 마감이 되는 이런 이평선 부근에서 21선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올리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나서 거기에서 대응 전략 짜서 이렇게 스윙으로 수익 내는 그런 매매를 습관화 들이시는 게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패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직장 다니면서 우리가 편안하게 매매하는 게 중요하죠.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주말에도 별로 신경 안 쓰고, 아, 내가 들어갔는데 오늘 보니까 여기 상한가 가 있네, 뭐 아니면 좀 20, 30% 수익이 가 있네 어느 정도 보니까, 그러면 뭐 익절하고 나오던지 뭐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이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이평선 부근에서 거래량 터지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거기에서 관심 종목 넣어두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본인만의 그런 타점이 왔었을 때 진입자리 잡아가지고 그렇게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맥도 슈팅이 한 번 더 나오면서 이제 앞쪽 저항대를 터치하고 마감이 됐는데요. 결국에는 뭐 3,500원 이런 자리가 이제 저항대였는데 보시면 눌러주고 거래량 없이 빠지죠. 고점에서 살짝 거래량 터졌지만은 뭐 그렇게 많이 터진 흐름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뺐다가 다시 한번 올리고 그 다음에 가기 전에 한 번 더 뺐다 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평선들을 이렇게 다 이탈시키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은 조금 뭐 개미들이 버티기가 어렵긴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뭐 1,900원이랑 1,900원에서 2,000원 사이가 여기 주요 가격대 움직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자리에서 결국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가는 패턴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차트적인 움직임을 봤었을 때는 지금 이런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움직임이 여기서 끝났다고 보기는 어려운 거래량 움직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밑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고 나서 눌러주고 또 가는 패턴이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3,500원을 뚫어서 위쪽 매물대를 안착을 해서 또 움직이다가 뭐 이슈가 터지면은 또 한 번 더 갈 수 있는 움직임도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100%는 없지만은 우리가 들어가야 될 타점은 항상 이렇게 이평선 부근에서 들어가서 우리만의 타점을 가지고 대응 전략을 짜서 그렇게 수익을 내는 매매를 하셔야 된다. 물론 뭐 자기가 정해놓은 그런 손절가를 이탈하면은 손절도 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종목에 올인하시기보다는 5개에서 10개 종목들 똑같은 비중으로 기준에 맞게 들어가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꼭 챙겨보시면 좋겠고요. 케이피에프가 다시 한번 움직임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뭐 로봇 관련 테마로 묶여 있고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보시면은 케이피에프도 지금 전고 만원대 찍고 빠지긴 했지만은 지금 거래량이 크게 안 터졌죠. 그러니까 고점에서 최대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끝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최대 거래량 터지고 쭉 내려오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움직이는 흐름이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쭉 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 근데 뭐 당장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조정을 받다가 이런 식으로 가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차트니까요. 이런 것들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리티 이런 것들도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결국에는 눌러주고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차트적인 흐름이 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은 뭐 이런 식의 가격대 흐름과 주요 라인을 지켜주는 이런 차트들은 결국에는 상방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은 차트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서 우리가 기준 맞게 수익을 챙겨가는 매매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노테라피, 마지막으로 이노테라피인데요. 이것도 이제 지금 뚫어버리면서 만원대를 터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대부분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지지받고 여기서 이제 거래량 없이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거래량 한번 터지면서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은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지 않나. 그래서 앞쪽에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이 나왔던 이런 전에 이래 차트 패턴만 보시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최하단부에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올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고, 본인만의 기준에 맞는 그런 차트가 왔었을 때 거기에서 기준 잡아서 들어가 가지고 본인 익절 라인에서 잘 청산하시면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그렇게 하시려면은 우리가 타점을 항상 중요하게 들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한 종목에 몰빵하지 마시고 뉴스 따라서 뭐 주변의 소문이나 뭐 그런 거 따라서 이거 샀다 저거 샀다 뭐 팔았다가 막 그렇게 빠르게 회전하시기보다는 조금 좋은 차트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본인이 수익이 많이 났던 그런 차트 흐름이다 생각이 드는 것들은 조금 진득하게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